북유럽 신화의 황금기 발할라 신전에서 화려한 연회가 열립니다. 풍요의 신 프레이르는 황금 멧돼지 굴린부르스티를 선보이며 신들의 환호를 받습니다. 이 멧돼지는 매일 밤 황금털을 재생하는 신비한 능력으로 풍요의 상징이자 프레이르의 권위를 대표합니다. 신들은 연회에서 인간계의 풍요를 내리는 계획을 논의하죠. 연회의 환호 속 어두운 숲에서 예언자가 나타납니다. 그는 룬 문자로 새겨진 수수께끼의 메시지를 전하죠. 마법 검을 잃는 날, 라그나로크의 그림자가 내 왕국을 덮으리라. 프레이르는 불안한 표정으로 검을 더욱 굳게 쥡니다. 이 검은 태양의 빛을 담아 풍요를 지키는 열쇠이자 그의 힘의 원천입니다. 예언 후 프레이르는 신성한 무기고로 향합니다. 마법검 수미터는 태양의 광채로 빛나며 벽에 걸려있죠. 그는 검을 정성껏 닦고 룬 마법으로 강화합니다. 이 검은 거인의 혹한을 막고 땅에 생명을 불어넣는 힘을 지녔습니다. 프레이르는 검의 안전이 아스가르드와 인간계의 안녕과 직결됨을 잘 알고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거인 군단이 아스가르드를 습격합니다. 그들은 굴린부르스티를 노리고 불타는 창으로 마을을 유린하죠. 프레이르는 즉시 전투에 돌입하며 그의 검에서 퍼지는 태양 에너지로 거인들을 막아냅니다. 그러나 거인들의 수가 너무 많습니다. 이들은 프레이르의 검을 빼앗기 위한 조직적인 공격을 펼치고 있음이 분명해집니다. 격전 중 교활한 거인 스리머가 함정을 펼칩니다. 그는 굴린부르스티를 인질로 삼아 프레이르를 유인하죠. 프레이르는 멧돼지를 구하기 위해 검을 내려놓습니다. 순간 다른 거인이 검을 낚아채 도망갑니다. 예언대로라면 이제 대재앙이 시작될 것입니다. 프레이르는 공허한 손바닥을 바라보며 절망에 빠집니다. 마법 검을 잃자 즉시 영향이 나타납니다. 인간계에 가뭄이 들고 작물이 시들기 시작하죠. 북유럽의 평화로운 마을들은 굶주림에 시달립니다. 프레이르는 무기력하게 이 모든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신화에 따르면 프레이르의 검은 계절의 순환과 연결돼 있어 그 부재는 자원의 균형을 무너뜨린 것입니다. 한편 굴린부르스티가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밤마다 사라졌다가 새벽에 돌아오죠. 프레이르는 멧돼지의 등에 묻은 거인들의 땅 흙을 발견합니다. 과연 굴린부르스티는 주인을 배신한 걸까요? 신들은 의견이 분분합니다. 오딘은 까마귀를 보내 멧돼지를 감시하라고 명령하지만 진실은 아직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어느 날 밤 프레이르는 굴린부르스티를 뒤쫓습니다. 놀랍게도 멧돼지는 거인들의 요새로 향하죠. 거인의 감시를 피해 지하 통로로 들어가는 굴린부르스티. 프레이르는 그제서야 깨닫습니다. 굴린부르스티는 배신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인의 검을 되찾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프레이르도 작전에 합류합니다. 프레이르와 굴린부르스티는 거인의 보물 창고로 잠입합니다. 창고 중앙에 프레이르의 검은 거대한 얼음 속에 갇혀있죠. 굴린부르스티의 황금 엄니로 얼음을 깨기 시작할 때 경보가 울립니다. 거인들이 몰려오고 프레이르는 검 없이 맞서야 합니다. 이 순간이 그와 굴린부르스티의 진정한 유대가 시험받는 때입니다. 마지막 순간 굴린부르스티가 얼음을 깨뜨립니다. 빛을 되찾은 검을 쥔 프레이르는 압도적인 힘으로 거인들을 물리칩니다. 인간계에서는 비가 내리기 시작하고 말라버린 땅이 다시 살아납니다. 이 사건은 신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 진정한 풍요는 무기의 힘이 아닌 굴린부르스티와 같은 충직한 동반자와의 신뢰에서 온다는 것을요.